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울메이트 연출한 민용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에 이른 시간부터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화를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시고 여러 번 보신 분도 계실 텐데 이게 또 저희 영화가 처음 볼 때랑 또 두 번째, 세 번째 볼 때가 되게 다르다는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보는 관점도 다 달라지고 보는 감상도 좀 다 달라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다 각자 다 처음 보시는 분도 있고 여러 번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 보신 감상들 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꼭 글 하나하나 다 소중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글들을 읽는 데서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영화를 만들었던 보람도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관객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감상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오늘 영화 편한 마음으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울메이트에서 안미소 역을 맡은 김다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를 보시고 다양한 감정들을 느끼시는 저희 영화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오늘 보시고 또 주변 분들에게 많은 홍보와 많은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울메이트에서 하은 역할을 연기한 전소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주말에 소울메이트 선택해서 극장에 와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함진우 바람 펴도 사랑하시면 안 돼요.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렇게 관객분들 만나 뵙고 짧게라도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저희는 정말 진심으로 드리는 거거든요. 저희의 마음이 관객분들께 좀 오래오래 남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극장에 오신 만큼 좋은 시간 보내다가 좋은 봄 즐기다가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울메이트에서 함진우 역할을 맡은 변우석입니다. <laughs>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항상 인사할 때마다 다른 말을 드리고 싶은데 계속 똑같은 말밖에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제 첫 스크린 데뷔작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그만큼 뭔가 더 많은 사람들이 저희의 영화를 봤으면 좋겠어요. 영화가 너무 좋고 너무 아름다운 영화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더 많은 말씀 부탁드리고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화창한 봄날 이렇게 영화관을 찾아주셔서 저희 소울메이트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그 감사한 마음 담아서 저희 친필 사인이 들어가 있는 엽서와 그리고 이렇게 붙일 수 있는 스티커를, 소울메이트 스티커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 영화 보시기 전이니까 저희가 자유롭게 손 들어 주시고 아이 컨택 해주시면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 출발해 볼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 멀리까지 가서 다 드리고 계시네. 예. 어린이 관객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행히 저희가 12세라서 <laughs>
안쪽으로 좀 넣어주세요.
저희가 선물 드리려고 했는데 선물을 주시는 분들이 더 많아가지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저희 이렇게 완전체로 <laughs> 포즈. 네, 완전체로 이렇게 무대 인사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여러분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소울메이트 N차 관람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희 주변으로 보신 분들, 저희 주변으로 SNS 이런 데 같이 홍보 부탁드릴게요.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